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집값을 잡을 대책은 하늘의 별보다도 많은데 그동안 왜 계속 오르기만 했을까요? 그것은 소득주도 성장의 일환으로 집값주도 성장을 하였고 잡을 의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폭락론자는 그 말 한마디도 안 하죠. 제 방송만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앞으로도 과연 잡지 않고 방치할까요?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달러와 주가는 보합권, 금과 은은 유가는 상승 중입니다. 그동안 대책을 보면 투기 세력을 잡기보다는 투기 세력들에게 꽃길을 깔아준 것이나 다름이 없었는데 부동산 버블 경고등이 켜진 지금은 정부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동산 안정화에 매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집 못 잡아서 안달나신 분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부동산 망한다. 이것 시행 초읽기, 이게 뭘까요? 자, 이거 지금 자 이제 정부, 이게 정부가 지금 높은 계좌에 앉아 있죠. 그리고 다주택자에게 축복을 내리노라 이렇게 했어요. 실질적으로 축복을 내렸습니다. 스물두 번 대, 대책 다 분석해 보면요, 솔직히 저도 전문가로서 그 대책인지 오히려 투기를 부추긴 건지 이해가 안 갈 정도예요. 자, 여기 보세요. 이제 아주 대머리 벗겨져 갖고 좀 돈 많이 번 사람도 있죠. 이처럼 부동산으로 꽃길을 깔아준 역할을 했습니다. 다음 볼까요? 자, 그렇다면 갭투자 방치해서 지금 난리 나고 있습니다. 제가 첫날 그랬죠. 발표된 날 뭘 지금 잘못했다고 그랬어요. 신문기사 정부는 갭투자를 막는다라고 말을 했지만 오히려 갭투자에 대해서는 하나도 지금 제약이 없고 간접적 제한만 있기 때문에 갭투자 난리 날 것이라고 했잖아요. 벌써 지금 아주 들썩거립니다. 아예 투기꾼들 지방까지 막 휩쓸고 다녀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제 강남이 허가, 거래 허가제로 바뀌면서 일부 지역이 바뀌면서 이제 확 줄었고, 그리고 이제 경기도 그동안에 폭등했던, 인천 폭등했던 곳들이 잠잠해지고 있다는 것은 희소식이죠. 하지만 지방은 아직도 난리 났어요. 보자고요. 전국 갭투자 활황입니다. 서울 수도권. 아, 돈만 있으면 아무데나 사는데 무슨 놈의 갭투자 뭐 제한 대책을 썼다고 거짓말을 합니까? 돈만 있으면 다 잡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삼천만 원 있어 보세요. 어디 잡을 수 있어요? 자, 이 주택자도 잡을 수 있고 삼 주택자도 잡을 수 있다고요. 외지인 갭투자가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와 가지고 그냥 마구잡이로 막 불안하니까. 이제 서울에 집안 사면 나는 쫄딱 망하나 보다. 왜 그런 시그널을 줍니까? 자, 자녀명으로 갭 투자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저도 상담해보면 거의 다 자녀명입니다. 자, 현금 부자 아주 저가 싹쓸이하고 있어요. 제가 여, 오래전부터 오억 미만 잡으라고 했는데 그 뭐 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서민들은 못 잡고 그냥 다주택 투기꾼들만 계속 그걸 잡아 제꼈기 때문에 이거 집값 올라가는 거 뻔히 보이거든요. 그래서 서민들 피해보지 말라는 측면에서 저가 아파트는 잡으라고 한 거예요. 경기도도 마찬가지고. 김포, 파주, 풍선효과 이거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때릴 것 같은데요. 조심하세요. 자, 이번에 광역시 지방 투기 난리 났습니다. 광역시, 지방, 중소도시. 갭투자 부자들이 아예 싹쓸이하고 아예 그 봉고차 뭐 이런 큰 차로 대형버스로 그냥 쓸고 간다고 하잖아요. 집값처럼 투자금은 아예 집값이 저렴하고 투자금액은 소액. 그러니까 몇 천만 원만 있으면 잡으니까. 주로 아파트를 한다고요. 대단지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이런 것들은 거들떠보도 않고 좋은 아파트만 한다고. 지방 전체 갭 투자가 성지가 돼버렸어요. 이제 지방 실수요, 실수요자들이 이제 상투로 추가하면서 합니다. 그전에는 무주택자들이 어? 막 뛰네. 아유 너무 올랐어 안 사. 하다가 계속 올라가니까 막판에 꼭지에 잡는 거예요. 투기꾼들 때문에 실수요자들이 엄청난 피해를 봅니다. 물론 본인이 노력도 안 하고 그냥 게을렀기 때문에 꼭지에 잡는 거겠지. 안 그래요? 강남 용산 단기 폭주. 자, 이제는 좀 잠잠해진 것 같아요. 자, 강남 용산 토지거래 허가전 북새통을 이뤘죠. 강남 대치, 삼성, 청담, 잠실서. 이제 제 생각은 이것이 뭐냐? 바로 토지거래 허가제입니다. 이게 서울 전역으로 또 수도권 또는 지방광역시 상당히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요. 확대되면 끝장입니다. 자, 이걸 뭐 공산주의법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계엄령을 왜 때립니까? 계엄령을. 지금 집값 한번 물어볼게요. 무주택 여러분들에게. 지금 부동산으로 따지면 계엄령 그런 상황 맞나요? 맞죠? 왜? 두 배, 세 배 뛰었으니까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죠? 자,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죠? 지금 유주택자들은 그 뭐 공산주의법이라고 해서 욕하고 있어요. 그걸. 자, 어차피 집값 떨어지면 없애면 되는 거죠. 저도 공산주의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잡아야 할 거 아닙니까? 자, 조심하셔야 돼요. 그거. 그리고 용산 정비청 구역에서 이촌, 한강, 원효 확대. 이거 지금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뉴스에서 나오고 있어요. 스물두 번 부동산 대책은 투기해라의 정책입니다. 반성해도 정말 여러 번 반성해야 돼요. 자, 그러면 형편없는 부동산 정책에 이제 봐주기. 그동안에 투기꾼 잡겠다 잡겠다 몇 번 들었습니까? 대통령 입에서 몇 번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정책 당국자 입에서 몇 번이나 나왔습니까? 그런데 하나라도 지켜졌나요? 지금이 최고가잖아요, 집값이. 보세요. 자, 임대주택 사업자 땡 잡았어. 아, 나는 땡 잡았어. 진짜 땡 잡았어요. 다주택자 집값 뛴다. 내가 미쳤다고 팔아?
투기 세력들, 정부 최고, 아 최고, 계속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정권을. 청와대, 이때 돈 벌어야지 왜 팔어? 자, 직업은 짧고 돈은 무한대인데 안 파는 거예요. 경고만 했지 판 거 봤습니까? 지들이 솔선수범 안 하고 지들이 투기꾼이고 왜 다주택자들을 임용합니까? 아예 법으로 제정해가지고 못하게 해야지. 자, 국회, 사법부, 지자체, 지금 아, 우리 표정 관리해야 돼. 자, 다주택 다짜 이런 말도 꺼내지 마. 자, 우리들 돈 벌어야 하니까 지금 거지, 거지 서민들, 자, 지들 그냥 막 지금까지 믿고 있으라고. 우리는 돈 벌면 돼. 왜 정부를 갖다가, 오히려 정부가 지금 강하게 때렸다고 반대로 뉴스 막 때리자고. 그래야 우리가 돈 버니까. 바로 이거예요. 다 한통속입니다. 대기업 부자들, 그럼 경제 쪽은 안 그럴 것 같아요. 자, 대기업 사모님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거 땅, 땅 짚고, 땅 짚고 헤엄치기네. 이거보다 쉬울 수가 없어, 돈 벌기가. 지금 이런 사람들 다 지금 막지 않잖아요. 자, 한번 물어볼게요. 왜 안 잡습니까? 이런 사람들? 잡아야죠. 이거 직무유기 아니나요? 자, 그런데 이제 입직 좀 떨어져서 무주택자가 있네요. 아, 정부 믿어야지, 믿어야지. 왜 본인이 전망 틀리면서 정, 정부 탓합니까? <laughs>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뭐 틀릴 수도 있죠, 제가. 근데 솔직히 이런 얘기 하는 사람 전문가들 몇 명 있어요. 지 밥그릇이나 챙기려고 하고 조심조심 조심하면서 맨날 투기꾼 세력들이 집값 뛰었다고만 거짓말하고 있지. 제가 지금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지금 집값 띄운 거 이 사람들, 이 사람들 때문에 형편없는 부동산 대책 나왔고 이번에도 갭투자 안 하고 있잖아요. 저기 규제를. 자, 그런데 이제 그런데 오늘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토지거래 허가제를 확대해라. 자, 이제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 하게 되면 어떤 파장이 있는지 보자고. 갭투자 불가능해요. 당장 지금 강남, 용산 불가능하잖아요. 들어가야 하잖아요, 본인이. 그 다음에 조합원 투기도 불가능하죠. 본인이 거주를 하지 않고서는 되지를 않습니다. 뭐 전세 끼, 끼워놓고 사놓고 뭐 그런다? 말도 안 돼요, 그것은. 부담부증여 이것도 불가능해져요. 왜? 지금 부담부증여가 자녀한테 전세 끼고 이렇게 사주는 건데 본인이 들어가야 하니까. 실거주를 해야 하니까. 외지인 투자가 희박해집니다. 지금 제일 이게 나쁜 게 이거예요. 서울 사람이 지방 가서 투기하는 거, 지방 사람들이 서울 올라와가지고 관계도 없는데 그냥 집값 올라간다니까 투기하는 거, 이게 지금 암적 존재라고요. 이거 막 저절로 막히네. 법인 투자 희박해지고 이미 잡았지만, 자, 이거하고는 별도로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했어요. 플러스. 이것만 해도 상당한 효과를 거두겠지만, 임대주택 폐지, 다주택 누진세. 임대주택을 그냥 폐지라는 게 아니에요. 임대주택 사업을 이, 삼 년, 이게 좀 특수상황, 전시상황 아닙니까? 이, 삼 년 동안 비과세를 주어버리고, 아예 그냥 통 크게 주어버리고 팔아라.
그러면 매물 나올 거 아닙니까? 비과세로 판다고 하니까. 그럼 집값 안정화 되겠죠? 풍선효과 이번에는 잡힐까? 자, 왜 이렇게 뛴 줄 아세요? 여기 보세요. 강남 서울이 먼저 폭등한 거 다 아시잖아. 경기도도 안 가고 지방은 광역시 일부 지역만 갔고. 자, 경기도도 일, 이기 신도시나 좀 많이 올랐고, 이천십사 년 칠 년째 중위권 가격이 두 배에서 세 배. 자, 정말 너무 많이 뛰었죠? 두 배에서 세 배나 뛰었습니다. 그것도 집값은 비싼 건데. 그러다 보니까 뒤늦게 경기도 인천을 경인 그랬어요. 경인 지역 지방 폭등한 거예요. 왜? 서울이 너무 뛰고 강남이 뛰니까 싸 보이는 거야. 풍선 효과는 이거예요, 바로. 그래서 이것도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렇게 돌아가면서 막 쑥. 그래서 수도권 이제 규제를 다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어? 이제 수도권 규제하고 여기가 집값이 너무 많이 뛰다 보니까 서울이 싸 보여요, 거꾸로. 그러니까 지금 뛰는 거예요, 서울이. 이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악순환이. 규제 반사 이익이죠. 이제 수도권이 다 규제면요, 상대적으로 어디가 더 낫냐? 서울이 좋은 거예요. 똑같은 규제니까. 저가주택. 그래서 제가 오억, 육억 미만짜리들은 집 없는 분들은 그냥 사시라고 그랬어요. 아니, 빌라 그딴 거 말고 아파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다음 그 밑에 강남 용산 토지 거래 허가 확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왜 빌라를 이렇게 무시하냐고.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그분들은 계속 빌라에 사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지금 구원해 주기 위해서 이 말을 하는 거 아니나요? 틀린 말 아니지 않습니까? 신축 빌라 사가지고 집값 뛰지도 않고 눈물 흘리고. 자, 제가 그런 상담을 한두 번 해봤겠습니까? 강남 용산 토지 거래 허가 확대, 이게 이제 서울 쪽으로 확대될지 강남 전체로 확대될지 수도권까지 확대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걸 공산주의, 사회주의 저 아주 싫어한다고 했죠. 그런 법이라고 까기 이전에 지금 과연 집값이 정상적인 상황인지를 한번 되새겨 보세요. 후속 대책 또 지속적으로 나와. 예를 들어서 당장 지금 시행해야 할 게 갭투자 못하는 거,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 세금 실효 대책, 즉 보유세, 종부세, 뭐 공시지가 현실화를 그냥 찔끔찔끔 하지 말고 좀 대대적으로 제대로 때려야 돼. 특히 다주택자들 임대주택 혜택 다 없애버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그렇게 되면 대세 하락 전망됩니다. 집값 주도 성장으로 지금 엄청나게 올랐잖아. 자, 특히 무주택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어요. 집값 주도 성장한 거 맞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갭투자 잡고 집값을 이제는 안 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정부도. 자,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라고 한 거고, 자, 여기서 상투장으로 잘못 잡게 되면 이제 쫄딱 망하고 집을 여러 채 잡고 막 쇼핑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경매에 치여가지고 이제 인생 끝장나겠죠.
자, 정부와 고위공직자, 제가 거짓말하는지 한번 자료 보여드릴게요. 저는 항상 근거자료를 제시합니다. 뒤에다가. 자, 여기 보시면 정부 주요 부처 고위공직자, 자, 과학기술. 여기 보세요. 자, 다주택자가 무려 오십일 점 삼 퍼센트, 해양수산부 사십오 점 영 퍼센트, 교육부, 이거 고위공직자면은 일, 이급 이상인 거예요. 자, 교육부 사십일 점 삼, 중소벤처기업부 사십 점 영, 자, 산업통상자원부 삼십오 점 오, 농림축산식품부 삼십삼 점 사. 이렇게 정부가 투기를 하고 있는데 고위공직자들이 집을 팔지도 않고 있고 뻗어시 월급은 엄청나게 받고 있는데, 자, 이런 사람들한테 정책을 맡겨요? 자, 그러면 정부만 잘못이냐? 오른쪽 보자고. 고위공직자들, 청와대. 자, 이 사람들 다주택 비율 이십구 점 팔로 오히려 늘어났어요. 이천십구 년보다 약 삼십 퍼센트로 늘어나 버렸어요. 어찌 된 일입니까? 국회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여기도. 자, 사법부. 그나마 사법부가 좀 청렴함이네요. 십팔 점 구. 자, 정부 이십칠 점 구. 정부가 나서서 갖고 투기하고 있네. 여기 쌍벽인 정부하고 국회가. 지자체? 자, 이십오 점 영으로 늘어났죠. 한 통속이에요, 한 통속. 전체적으로, 자, 작년이나 올해나 바뀐 게 없네요. 그렇게 다주택 하지 마라, 팔아라, 자기들끼리 그냥 팔아라 말라 해놓고 안 팔고 희덕거리면서 집값 올린 거예요. 자, 용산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촌, 한강, 원효로까지 확대. 여기 보세요. 지금 실질적으로 여기 용산 정비창구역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확대됐는데, 아까 이걸 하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갭투자 어려워지고, 그다음에 부담부증여도 어려워지고, 외진 투자도 사실상 힘들어지고, 뭐 법인은 말할 것도 없고 여러 가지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했죠. 자, 그런데 이게 여기서 끝나갖고 되겠어요? 용산 전체, 강북 전체로 확대. 그다음에 서울시 여기 보시면 청담, 삼성, 대치, 잠실. 자, 마감되기 전까지 엄청나게 팔렸습니다. 이게 이제 강남 전체, 이거 확률 아주 높아요. 제가 그냥 뜬 소문 하는 거 아니에요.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게 아니라, 자, 집값 잡으려면 그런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투기꾼들이 설치면 화가 난 정부는 이거 안 쓸 수가 없어요. 자, 이제 부자 관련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총 자산이 얼마 정도 있어야 부자입니까? 아직도 우리 국민은 십억이면 부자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대략 뭐 이십억 이상이 한다. 뭐 이십 점 삼, 삼십억 이상이 한다. 십오 점 육. 대략 그래도 십억이면 부자다라고 하는 게 그래도 삼십오 점 칠. 사실상 십억 다 있는 것 같잖아요. 서울 집값 평균이 거의 십억 가까이 되니까 그렇진 않아요. 가진 사람이 계속 가져서 여러분들 지금 한 수도권, 이제 특히 서울 같은 경우, 서울 아마 자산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통계가 나온 게 없어서 제 판단에 한 오억 오천 정도 될 거로 보여져요. 왜? 집을 잡았어도 빚을 뺐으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오억 오천이 넘어가면 중간 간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현금 자산은 얼마 정도 있어야 부자입니까? 자, 여기 보시면 현금 자산 일억 원이면 부자다. 뭐 이, 삼억 원이면 부자다. 오억 원이면 부자다. 자, 말들이 많은데 대략 십억 원이면 부자다가 역시 제일 많습니다. 오억, 십억이면 현금 부자다. 그냥 부동산 포함해서 십억도 부자인 편에 속한다. 그러면 부자의 재산 형성 방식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부동산이 일 위예요. 부동산 거의 오십 퍼센트. 즉 불로소득으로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금수저, 은수저도 대물림이지만 이 부동산, 이게 흙수저가, 흙수저가 금수저로 올라타는 가장 빠른 길은 바로 부동산 투기를 하는 거예요. 투기를. 자, 스스로 부자라고 생각합니까? 평생 불가능하다가 무려 육십 점 영. 특히 젊은이들이 꿈이 없어요. 젊은이들 정말 힘듭니다. 자, 나이 먹은 사람들이 부동산 투기나 해야 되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예요. 스스로를 부자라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법을 제정해야 돼요. 법을. 자, 앞으로 국회의원이라든가 정부 관계자, 고위 관계자, 뭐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또는 지방자치제 할 것 없이, 자, 어떤 몇 급 이상 공 하는 사람들은 다주택 금지, 이게, 이게 당연히 정상적인 법입니다. 그것은. 집을 포기하든지 권세를 포기하든지 하나를 포기해야지. 둘 다 잡으려고? 그것도 두 개 있으면 양반이죠. 강남은 무조건 하나 끼고 비싼 곳은 무조건 하나 끼고 막 여러 채. 자, 아파트 부자들의 육일칠, 육일칠이 정책이 이렇게 작은 것은 아니에요. 큰 거예요. 큰 건데 왜 이게 좋지 않냐? 지금까지 했던 정책에서는 가장 셉니다. 갭 투자를 지금 방치했잖아요. 그렇게 내가 노래 불렀는데. 자, 법인 투자 망한 수준이다. 올해 말까지 빨리 정리해야지. 그건 맞아요. 법인 갖고 있으면 큰일 납니다. 똘똘한 한 채 빼고 처분하겠다. 대장주옥을 더 오른다? 글쎄요. 자, 전세가율 높아지는 갭투자 타이밍 보는 중. 전세가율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전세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금융업계 이 사람. 자, 갭투자 지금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갭투자는 오히려 더 망친 거예요. 이번에. 이번 대책이 제일 망친 게 갭투자를 망친 거예요. 갭투자 잡았다고 자화자찬 하, 하는데. 재건축 매물 던져야 한다. 집값 하락 불가피. 재건축은 지금 너무 규제가 많잖아요. 지금. 재개발은 엄청난 호재다. 자, 재개발도 재건축처럼 제약을 둬야죠. 최근 거래만 열 건이다. 공인중개사. 자, 한국감정원 부동산 일일사 KB리브온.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서울만 놓고 보겠습니다. 영 점 영칠까지 뛰었네요. 이번 주에. 그 다음에 부동산 일일사 보시면 영 점 일공까지 그냥 폭등을 해버렸죠. 이번에 안 잡았다면, 만약 이번에 대책을 안 세웠다면 난리 났을 거예요.
원래 한 달 전에 잡았어야 돼요. 한 달 전에. KB리브온 수도권 영 점 이일. 지금 한국감정원보다 다 지금 많이 올라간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집값보다 더 불안한 전세값, 전세값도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전, 경기도나 서울이나. 자, 그럼 어디가 많이 뛰었냐? 송파, 노원, 강북, 금천, 강동, 강서, 관악. 이제 지역이 좀 잘 사는 곳, 못 사는 곳 할 것 없이 같이 뛰고 있어요. 왜? 풍선 효과가 이제 너무 싼 곳이 많이 뛰다 보니까 얘가 싸 보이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사억, 오억, 육억이 뛰다 보면 칠, 팔, 구억도 뛰게 돼 있어요. 이게 풍선 효과인 거예요. 용인, 금포, 남양주, 의왕, 성남, 안산 지금 잘 사는 곳, 못 사는 곳이 다 섞여 있죠. 주로 한강 이남 쪽이 많이 뛰었죠. 자, 집값 오르기만 할까요? 이게 지금 보면 상당히 위태롭지 않습니까? 이거 막 밑으로 떨어질 것 같죠? 청길 낭떠러지. 결국 그런 날이 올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정부의 계속된 거짓말만 믿고 집을 구입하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상 쪽박을 차게 생기는데도 아직도 불로소득의 원천지인 갭투자와 임대주택, 다주택에 대하여 아무 대책이 없어요. 토지거래 허가제가 말 많은 대책이긴 하지만 집값을 잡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폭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